어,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반응조에 대한 공식을 좀 칠판에다 정리를 해놨는데 어, 공식에 대한 것들은 이제 문제를 조금 이따가 푸실 거거든요. 근데 문제를 푸시면서 좀 정리를 하셔야 되는 내용들이 있고, 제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마지막에 설명드렸던 거 좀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자 써놨어요. 그래서 반응조에서는 우리가 크게 배치식 리액터라고 하는 회분식 반응조와 그다음에 연속식 반응조가 있다. 연속식 반응조에는 케이에프알 반응조, 씨에프에스티알이 있다. 맞죠? 근데 그 반응조에서 회분식 반응조와 연속식 반응조의 플러그 흐름 반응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영 차, 일 차, 이 차 반응에 해당하는 공식을 그냥 적분한 결과식을 대입하시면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서 다만, 다만 T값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Q분의 V로 여러분들이 유추를 하시면 되고, 만약에 T값은 나왔는데 K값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K값은 V분의 Q로 유추를 하시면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됐나요? 그리고 두 번째에 있는 요 씨에프에스티알이라고 하는 완전혼합형 반응조에서 보시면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은 공식을 요거 하나만 기억을 해놓으시면 되거든요. 그쵸? 근데 위의 공식과 다르게, 위의 공식과 다르게 보세요. 위에서 배치식과 플러그 흐름 반응조에는 T라고 하는 반응하는데 소요되는 걸리는 시간이라는 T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쵸? 밑에 있는 공식에는 T라는 시간 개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간혹 가다가 씨에프에스티알 반응조라고 조건을 주고 그래서 걸리는 시간은 얼만큼인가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럼 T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T가 없는데. 그쵸? T는 위에 있는 공식에서 뭐분의 뭐라 그랬죠? Q분의 V라고 했어요. Q분의 V, Q분의 V. 그럼 Q분의 V를 만들어 주려면 양변을 뭘로 나눠주고 Q로 이렇게 나눠준다고 생각하면 됐나요? 여기 있는 Q는 없어지고 여기 있는 Q분의 V 이렇게 묶어가지고 얘가 뭐가 돼요? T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혹시라도 시간을 구하라 라고 하면 시간을 만들면 되거든요. 양변을 Q로 나눠주고 만들면 되죠. 그쵸? 그래서 얘를 T라고 하고 T는 나머지 이항해야 되니까 K 곱하기 씨티의 일 차 반응이라고 하면 케이씨티의 일 승분의 씨 제로 마이너스 씨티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네요. Q분의 V가 T니까 T. 어, 얘를 T라고 묶어놓고 나머지를 이항한 거죠. 케이씨티 일 차 반응이라고 하면 얘가 일이니까 케이씨티를 이쪽으로 이항하고 Q는 아까 지워졌고 씨 제로 마이너스 씨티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결론적으로 이 공식을 외우실 필요가 없지요. 한 가지만 외워놨다가 만약에 T값을 구하라 라고 하면 아, 이렇게 방법을 풀면 되겠구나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되셨나요? 그리고 보시면 잠시 밑에 제가 씨에프에스티알 밑에다가 아까는 써놓지 않은 그냥 일 차 반응식을 써놨거든요. 요 일 차 반응식 같은 경우에는 교재에도 제가 수록을 해놨는데 원래 완전 혼합형 반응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상 상태라고 해가지고 기본적인 정상 상태에서는 이 위에 있는 식을 쓰는 게 대표적으로 맞는 식이에요. 근데 간혹 가다가 단순 희석에 대한 의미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희석. 단순 희석에 대한 의미는 어떤 식으로 시험 문제 출제가 되냐 하면 오염물질이 한 번, 예를 들어서 뭐 이백 밀리그램 퍼 리터의 오염물질이 들어가 있는 것이 씨에프에스티알 반응조로 한 번 유입되었다. 한 번 유입되었대요. 원래는 씨에프에스티알 반응조에는 한 번 유입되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연속적으로 유입과 동시에 반응이 일어나면서 유출이 일어나야 돼요. 근데 한 번 유입되었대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오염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깨끗한 물이 연속적으로 유입된대요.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오염물질이 딱 한 번 들어가고 그 다음부터 깨끗한 물이 들어가서 오염물질의 농도가 낮아졌다는 얘기거든요. 그쵸? 그럼 이거는 반응을 해가지고 오염물질의 농도가 다운된 게 아니라 깨끗한 물에 의해서 희석돼가지고 없어진 거라서 이때는 완전혼합형 반응조 중에서 단순 희석에 따른 오염물질 농도가 저하된 거기 때문에 비정상 상태라고 보통은 봐요. 그래서 비정상 상태인 개념이 들어가면 그냥 보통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일 차 반응식을 쓰시는 것이 원칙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그냥 추가